자, 여러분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저런 짧은 업데이트 소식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자, 첫 번째로는 어제 수천 명의 엑스알피 투자자들을 대표해가지고 존 디튼 변호사가 이번 소송 공방에 참여할 수 있게 해달라 라면서 미국 연방법원에 신청을 했었죠. 자, 연방법원에서는 안타깝게도 이런 그들의 요청을 기각시켰다라고 합니다. 리플사에게 힘이 될 수 있을 법한 그런 요청이었었는데요. 결국은 기각되면서 많은 사람들을 실망케 했다라고 하네요. 어찌 보면 엑스알피 홀더들도 큰 피해자인데 아, 좀 안타깝습니다. 목소리를 좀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는데 말이죠. 자, 그 다음엔 잠시나마 장대 양봉을 뽐내면서 상승을 보여줬었던 엑스알피, 이 분석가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? 먼저 삼백육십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야기하기를, 자, 엑스알피가 좀 꿈틀꿈틀 되는 것 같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힘을 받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 있는 빨간 선, 이 사십구 센트 후반 정도로 보여지고 있는데요. 이 위까지 엑스알피가 많은 볼륨을 가지고 볼륨과 함께 올라와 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볼륨이 그렇게까지 많아 보이진 않죠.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봉이기 때문에 뭐 지금이라도 많은 볼륨과 함께 엑스알피가 이 위까지 올라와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또 다른 유명 분석가 크레더블 크립토라는 분석가죠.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많은 다른 트레이더들이 엑스알피에 대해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을 때 혼자서 엑스알피 상승을 점친 분석가로 많이 알려져 있죠. 그리고 앞으로도 상승할 거라고 믿는 그런 사람이긴 합니다만은 이번 엑스알피 움직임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좀 흥분이 되는 것은 사실이나 내가 봤을 때 지금 상태에서 엑스알피가 오십오 센트 이상 깔끔하게 뚫고 올라갈 수 있으면 모를까. 그렇지 않다라면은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지금 엑스알피 수요가 좀 많이 기다리고 있는 지역, 여기 이 부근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삼십 센트에서 한 삼십삼 센트 사이 정도까지 다시 한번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 수요를 채운 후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차트를 좀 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는 이십사 센트 구역에도 이제 선을 딱 그어놓고 만약에 이 아래까지 엑스알피 가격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상승하기는 좀 힘들 것이라고 표시를 해놓기도 했었습니다. 자, 일단 엑스알피가 지금부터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오십, 오십 센트라든지 혹은 오십오 센트까지 이 볼륨과 함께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겠고요. 그게 아니라면은 결국은 다시 한번 많은 사람들에게 아쉬움만 남기고 가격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계속해서 엑스알피 상황을 지켜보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런 상황 속에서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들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데요. 자, 스파크 토큰 airdrop이 아직 안 됐죠. 코인이 출시가 되지 않았는데 이 아이오유, 스파크 토큰의 아이오유 같은 경우는 비트루라든지 인도의 거래소에서 쭉 거래가 되었었었죠. 그리고 최근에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서 비트루 거래소 내에서는 스파크 토큰 가격이 일 달러 이십일 센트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기염을 토하기도 했었습니다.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방금 또 확인을 해봤는데 일 달러 사십 센트대까지 올라갔었네요. 엑스알피로부터 나온 스파크 토큰인데 엑스알피 가격이 뭐 거의 두 배, 세 배를 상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과연 스파크 토큰 가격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? 부디 스파크 토큰이 정식으로 출시가 돼가지고 지금 엑스알피 오랜 홀더들 이 보너스로 이 코인을 받게 될 텐데요. 엑스알피에서 엑스알피 때문에 손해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수익을 많이 못 내신 분들께는 정말 단비 같은 혹은 로또 같은 추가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물론 이 비추루에서 airdrop을 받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거래가 가능하시겠죠. 자, 하루빨리 다른 거래소에서도 거래가 가능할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짧은 업데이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언제나 그렇다시피 짧은 물주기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릴게요. 안녕히 계십시오.